오늘 말씀은 열린 마음 열린 손으로 사세요. 열린 마음 열린 손으로 사세요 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좋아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하며 찬양할 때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손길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죠. 좋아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 참 좋아하십니다. 우리에 있어서의 모습 자체로도 참 좋아하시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모든 창조물들을 짓고 나서 보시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보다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고 힘든 사람들을 돌볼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어느 정도 기뻐하시냐 하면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것이 주님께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함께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하실 정도로 누군가를 돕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면 질병으로 낙심한 사람들, 자녀의 문제로 염려하는 사람들, 큰 문제로 인하여 곤궁에 빠진 사람들, 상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지금 내 몸이 건강하고 자녀들이 순탄하게 잘 자라고 있고 큰 사건이나 사고 없이 평안함을 누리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누군가를 돌볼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나보다 어려운 그 누군가를 돌볼 수 있도록 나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누군가를 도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 성공하여 높은 자리에 올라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와 다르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화가 난 것부터로 시작합니다. 제자 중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 찾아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로마군들을 쳐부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 왕 되시면 그 영광 중에 우리 좌우 자리에 앉혀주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화를 냅니다. 너희들만 제자냐? 우리도 제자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다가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이 땅에 오신 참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함께 45절 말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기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힘을 가진 사람들은 더 많이 힘을 얻고 높은 자리에 오늘 오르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봐도 알잖아요. 정치 지도자들을 보세요. 말로는 국민들을 섬긴다고 하지만 법도 무시하고 내가 더 강력하게 무엇인가를 다스리려고 하지요. 더 많은 힘을 얻고 싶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거짓말도 서슴지 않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시기에 제자들에게 성공하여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싶은 마음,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 먼저 섬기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죠. 며칠 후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자신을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십니다. 제자들에게 말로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상적인 사상이나 이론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가 죄와 유혹에서 벗어나 죄에서 자유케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섬기는 사람으로 지어졌습니다. 받는 것도 좋지만 베풀어야 마음이 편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 있어서 있는 삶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신 그것을 우리는 믿고 구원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유전자는 섬길 수밖에 없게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사람들을 섬기지 않으면 불편하죠. 만약에 사람들에게 나를 섬겨라 라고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이 그 마음에 계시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더 섬기고 사랑하게 만들어 주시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 옛자는 죽었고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예수님을 따라서 섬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양보하고 섬기면 오히려 사람들이 나를 깔보고 좋게 섬기는 사람들을 무시할 때가 있죠.
나를 우습게 여기고 함부로 하기도 하려는 때도 봅니다. 그럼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을 때도 있습니다. 또 내 옛 자아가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옛 습관이 남아있으니 은근히 섬김을 받고 싶습니다. 어떤 때는 내가 사랑받고 내 것을 챙기고 싶고 이기적이 되고 싶기도 하죠. 섬기기보단 섬김도 좀 받고 싶고 종보다는 내가 주인이 되고 싶지요. 내 것을 내놓지 못하고 인색하고 몰인정하게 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즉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는 섬김을 연습하는 장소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고 교회인 우리들은 그의 몸이죠. 우리는 교회에서 봉사하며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예수님처럼 섬기는 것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세상 속에서 섬기고 종이 되기가 쉽지 않으니 일주일에 한 번씩 예수님의 몸인 교회에 와서 우리가 스스로 섬기고 또 모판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자라나면서 때때로는 힘든 일도 있지만 주님을 바라보면서 함께 섬겨 나가는 거죠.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식당에서 계시는 권사님, 주차 봉사를 하시는 집사님, 추운 날에 얼마나 춥습니까? 예배 안내로 섬기는 분들, 새가족 부분들, 돈을 계수하시고 여러분의 헌금이 정확히 쓰여질 수 있도록 관리하시는 재정부들, 아까 모자에 돈까지 이렇게 <laughs> 붙이고 나오셔서 야, 이게 참 잘 관리해 주시겠다 싶었습니다. 어린 영혼들을 섬기고 말씀으로 가르치는 교사들, 다 우리는 섬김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일주일에 한 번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죠. 세상의 모든 섬김은 대가를 받고 인정을 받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런 대가 없이, 인정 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을 여기서 연습하는 것이죠. 한 주간 세상 속에서 생존하고 먹고 사는 것에 바쁘고 공부하는 것에 바쁘고 계속 있다가 교회에 오면 비로소 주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닫고 나 자신에게만 집중했던 것과 달리 주변 사람들의 아픔과 그리고 힘듦들이 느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교회 문을 열고 세상에 나아가서도 열린 마음과 열린 손으로 다시 한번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긍휼하게 여기고 나의 손을 열어 대가 없이 주는 기쁨을 맛보겠다 결심하며 매일마다 우리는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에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세상에 나아가 대가 없이 예수님의 섬김을 똑같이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마음을 열고 우리의 움켜쥔 손을 좀 풀고 좀 더 잘 섬기고 나눌 수 있을까요? 오늘 두 가지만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사랑의 흐름을 따라가세요. 여러분 안에 무엇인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억누르지 마세요. 무시하지 마세요. 꿈틀대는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이걸 막지 마세요. 에이, 모르겠다. 사랑이 흐르는 곳을 여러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어떻게 사랑을 표현해야 될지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흐름을 따라서 사셨습니다. 성경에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귀신 들린 자, 시각장애인, 아들을 잃은 과부들 모두 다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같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합니다. 함께 마태복음 9장 36절 말씀 저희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외치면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흐름에 따라 이들을 만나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먹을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별로 관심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머리에 떠오를 때가 있습니까? 주변에 병들거나 외로운 사람들 중에 내가 자꾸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일 때가 많습니다. 갑자기 누군가를 돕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기도할 때 그 사람이 생각납니까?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마음의 사랑을 따라가세요. 제가 부산에서 부교역자로 섬길 때 수요기도회 안내를 하는데 갑자기 한 처음 보는 청년이 들어와 울면서 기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계속 그런 청년이 있었어요. 계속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눈을 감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게 긍휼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예배를 마치고 제가 찾아가 봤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요? 제가 청년부 담당 교역자인데 어때요? 왜 그래요? 그래 물어봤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지는 않는데, 교회 다니지는 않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말기암으로서 중환자실에 입원하시니까 너무 어디 의지할 데가 없어서 어머니도 다 돌아가셨고 외동딸이고 직장 끝나고 기도하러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 아빠한테 같이 가서 기도해 주실 수 있겠냐고. 뭐라도 의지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제가 그때 저녁 9시 정도 되었는데 그 청년 아버지가 계신 병원은 고신대 병원이었거든요. 제가 섬기던 교회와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어요. 다음날 새벽기도 제가 설교기도 하고 갔다 오면 피곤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성령님께서 제 마음에 긍휼한 마음을 주셔서 그래 가자 해서 제가 차 태우고 병원까지 갔습니다. 중환자실에 계신데 아버지를 보고 그 딸이 아버지를 깨우며 아빠, 목사님이 기도해 주러 오셔서 눈 좀 떠봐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눈을 뜨더니 갑자기 이렇게 보더니 눈이 흐릿하더니 여보, 여보 그러시는 거예요. 자기가 외동딸이고 어머니는 돌아가셨는데 자기 보고 여보라고 하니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건가 보다 하고 통곡하면서 아빠, 아빠 하면서 막 울더니 쓰러져 버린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의사가 아버지께서 지금 변이 막혀서 가스가 뇌까지 갔나 보다 하시면서 지금 관장을 하지 않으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근데 보호자가 직접 관장을 하라는 거죠. 딸은 쓰러졌지, 전 기도하러 왔는데 제가 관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전 누구도 관장을 해본 적이 없어요. 더욱이 저희 부모님을 제가 관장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그 여자 청년 아버지 항문에다가 관장약을 넣고 막고 관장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결국 20분 만에 변이 큰 것이 나와서 아버지께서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진짜 상황이 진짜 애매했어요. 우리 아버지도 아니시라니까요. 근데 그 딸이 회복하는 것까지 다 보고 괜찮다, 아버지 괜찮다. 제가 그리고 나서 집에 오니까 새벽이더라고요. 긍휼함을 따라서 갔을 때 난생 처음 다른 아버지의 관장을 했지만 그 여학생이 가장 어려울 때 도움을 줄 수 있었다는 그 마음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더 감사한 것은 교회 난생 나와보지도 않았다는 그 여학생이 이후 매주 청년부 예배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결혼을 할 때까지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 덕분에 그때 우리 아버지가 살아났다. 결국은 돌아가셨어요. 근데 계속 얼마나 감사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랑의 흐름을 따라가세요. 사랑은 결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마음의 병은 허물어지고 열매가 생깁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대가 없이 봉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사랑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문을 나서서 교회 안에서 열리고 열었던 여러분의 손을, 마음을 활짝 여세요. 교회 문을 우리가 나서면 이 세상은 무조건적인 사랑에 너무 목말라 있습니다. 다 조건적이거든요. 대가를 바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주시는 사랑을 억누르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섬기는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사랑의 마음을 열고 사랑으로 따라가신다면 이제 내 손으로 사랑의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쌍히만 여기지 않으셨어요. 실제로 예수님 당신의 손으로 고치십니다. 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에게 대시고 고쳐주셨고, 맹인의 눈에 손을 대시며 눈이 보이게 하여 주셨고, 소년이 가져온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두 손을 들어 축사하시고 나눠주라고 하십니다. 죽은 과부의 아들의 관이 있는 곳에 직접 손을 대시며 청년아 일어나라 명령하여 주십니다. 정결을 최고로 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부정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는 것, 죽은 시체에 손을 대는 것 모두 다 금기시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직접 손을 펴셔서 이들에게 사랑을 심어 주시죠. 계속해서 사랑의 씨앗을 뿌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그 사랑의 씨앗들이 다 초대교회가 되죠. 특별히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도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가 낙심하고 고기 잡고 있는 그 갈릴리 해변으로 가셔서 예수님의 그 못 박힌 손자국이 있는 그 손으로 베드로를 위해서 떡과 물고기를 구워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3번 물어보십니다. 그를 용서하시고 그의 마음속에 사랑의 씨를 심으시죠. 그 후 베드로는 성령님이 오순절에 임하시니 가장 충성된 제자로 바뀝니다. 그가 설교하니 사랑의 씨가 그 안에 섬겨 있는 그가 설교하니 수천 명이 회개하는 능력의 사도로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과 똑같이 나는 이렇게 부인한 내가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릴 수 없다라고 해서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다고 하죠.
여러분, 농부가 수확하려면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처럼 우리도 가정과 직장 모든 관계 속에서 사랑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만약 농부가 씨 뿌리기가 귀찮아서 놀았다면 여러분, 추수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평생 기다려도 쌀 한 톨 얻지 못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행복의 씨앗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친구를 얻고 싶으십니까? 우정의 씨앗을 심어서 어떤 친구들을 도와주세요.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재물의 복을 얻고 싶으십니까? 다른 사람에게 베푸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여 주십니다. 내 문제만 정신이 없다고 해서 남에게 씨앗을 뿌릴 여유가 없다고 하면 계속 그 문제에 머물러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다른 사람들의 문제 해결을 도와줘야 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씨앗이 자라나게 해주셔서 주렁주렁 열매 맺게 하여 주십니다. 저는 성경 인물 중에서 이삭을 참 좋아합니다. 웃는 자잖아요. 이름이 웃는 자. 그리고 또 왜냐하면 그는 씨 뿌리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에 심각한 흉년이 들었습니다. 모든 사람 다 애굽으로 피신했어요. 애굽 땅에는 큰 나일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흉년의 땅에 그대로 남아있으라고 하셨어요. 가축들은 풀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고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도 그 땅에 남아있으라고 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미련한 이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흉년의 땅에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씨를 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메마른 땅, 그 흉년의 땅에서 놀라운 열매가 맺히고 100배의 수확을 얻게 됩니다. 함께 26장 12절에서 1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아멘. 모든 사람이 버리고 난 메마른 땅을 하나님께서 비옥하게 하시고 물을 주시니 그 메마른 땅에서 뿌린 씨가 열매를 맺고 글쎄 100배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100배의 수확. 100만 원이면 얼마죠? 1억의 수확을 얻었어요. 1억.
기근이고 흉년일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그의 씨를 뿌리니 100배의 열매를 얻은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물질의 기근도 있습니다. 친구의 기근이 있습니다. 외로울 때가 있어요. 건강도 메마를 때가 있습니다. 가정도 평안이 절실할 때가 있어요. 평안이 메말라 버릴 때는 매번 이상하게 싸우고 부딪힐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때마다 이삭처럼 씨를 심어야 합니다. 내 손으로 베풀고 내 손으로 도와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씨앗을 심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추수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이 말라가고 추운 겨울일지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미고 사랑의 씨앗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소상공인들도 힘들고 경제는 얼어붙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열린 마음으로 사랑을 따라서 가서 주변 사람에게 손을 펴고 베풀어라. 마르고 황량한 계절에서도 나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친히 일하여 주시고 100배의 소출을 거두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음에서 솟아나는 사랑의 흐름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께서 주시는 긍휼함의 자리에 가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손으로 사랑의 씨앗을 뿌리세요. 아무리 메마르고 어려울지라도 그곳에 여러분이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나의 시간, 나의 재능, 친절한 말, 함께 먹는 식사, 나의 손을 열어서 나눌 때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2025년 여러분의 삶의 봉사의 해, 섬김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44절 봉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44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